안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육 번 타고 내려갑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아까 저 위에서 푯말이 잘못했습니다. 저 위에서도 푯말이 육 번 푯말이 있었어야 되는데 위에서는 칠 번 푯말밖에 없기 때문에 어, 엊그저께 칠 번으로 내려갔습니다. 지금은 육 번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 스텝으로 좀 내려오다 보면은 갈림길이 있습니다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네, 이탈리아로 넘어왔습니다. 제가 속도를 내줘야 됩니다. 속도를. 속도를 내줘야 고생을 안 합니다. 네, 속도를 내주겠습니다. 속도를 내줘야, 속도를 내줘야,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서는